안녕, 예인아.
아,
아, <laughs>
고생했어요.
고마워요. 어디 들어가 있었어요?
그냥 여기 있었어요.
그냥 여기 있었어.
홈플러스,
여기 그냥 있었다고?
그냥 여기 있었어.
오늘 괜찮았어.
괜찮아.
오늘 괜찮았어.
비 안 와서.
비 오다가 딱 그쳤는데.
그러니까 오늘은 괜찮아가지고
어, 지혜도 스케줄 있었어?
아, 나
아,
아니 여기서 뭐 했어?
그냥 도란도란 도란도란 뭔가
그냥 있었지 뭐. 날씨도 뭐 괜찮고 해서. <laughs>
얘기했어.
좋은 얘기도 하고 나쁜 얘기도 하고 뭐 그래가지고
어,
좋은 얘기 뭐 했어요?
좋은 얘기는
뭐 그냥 <laughs> 예인이
이 얘기.
그 예인이 그 양말 광고 같은 거 사진 화보 너무 예뻤다.
와서 다행이다.
아,
나쁜 얘기는?
나쁜 얘기는 예인이가 그 쌍태 를 아니 카톡들이 와요.
<laughs> 저 오빠 왜 저래? 카톡?
카톡이 와서 예인이 그거 <laughs> 좀 물어봐주면 안 되냐고.
아, 진짜 누가?
대표적인 인물은 누굴 것 같아?
몰라.
<laughs> 아,
왕. 그래가지고
아, 왕승 오빠.
땡.
왕승 오빠 얘기한 거 아니에요?
어.
맞죠? 그러니까 뭘 물어봐? 나 눈에 쌍태 붙인 거냐고 물어봐달라고.
어,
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궁금한 거.
왜 싫어서? 어, 비 온다.
그렇대. 궁금한 거.
싫어서 물어보는 거 아니야?
좀 참신하긴 했는데 그냥 지금 있는 게 더 좋지 않나.
오케이.
<laughs>
갑자기?
피지컬 100 그거 뭐예요?
예인이 화보 영상 찍었어, 그것도?
장준이가 찍어가지고.
누가?
화보 영상.
응.
그거 찍었어?
무슨 화보 영상?
아, 양말, 양말.
어, 화보 영상도 찍었는데 아직 공개는 안 했어요.
아, 아직 공개 안 된 거야? 아, <laughs>
나 거기 양말 사야겠다.
어, 양말 괜찮아요.
아, 오케이.
비 많이 와.
야, 비 온다. 이거 빨리 갖고 가.
어.
빨리 받고 가는 걸로.
어.
다들 감기 조심해.
저, 전달 좀
예인아, 흰 게
감사합니다.
부탁드려요.
그
예인이 거.
이거 내 거야?
어.
이거 언니 거.
곰돌이 뭐니?
아, 곰돌이 아니야?
잘 먹을게요.
곰돌이 파란 곰돌이 뭐니?
잘 먹을게요. 아, 이거 용.
아,
팔이 안 닿아.
용이야?
아, 블루 드래곤?
청룡.
아,
뒤에 받아줄까?
예, 좀 전달 좀요.
저거 뒤에 한 번만.
감사합니다.
예인아, 골리앗 캔디 다 먹었어?
아니, 나 남았어요.
아,
골리앗 캔디.
처음 들어봤어.
많이 남았어?
아직 많이 많이 남았어, 많이
커피 잘 드세요.
어,
남았어.
근데, 아, 이번에 많이 갖고 왔는데. <laughs> 지혜는 먹었어?
아, 진짜? 또 더
고마워,
비
먹으면 되지.
고마워.
많이 온다. 빨리 가.
어, 예인아 잘 가요.
지혜야, 골리앗 캔디 먹었어?
아, 골리앗.
뒤에 조심해.
어, 그거.
어, 먹어. 맛있던데?
어, 좀 지혜도 하나 줘.
나는 곤약 캔디 좋아해.
거기 하나 있어.
곤약 캔디.
세 개 넣었거든.
아, 어.
지혜도 하나 줘.
언니 하나 줄게.
뭐, 예인이한테 너무 많은 것 같아.
너.
세 개 넣었더니.
고마워.
고생 많았어, 오늘.
고생 많았어.
바이바이.
어, 캔디랑 젤리 먹어.
얼른 들어가.
어, 고생했어.
어, 조심히 들어가.
리스 너무
바이.
화보 영상 이쁘더라.
귀엽더라. 리스 너무 귀여웠어.
조심히 가.
고마워.
<laughs> 리스 귀여웠다고.
어, 야, 비 온다. 빨리 가.